안 들립니까?
어?
어, 아, 들리나요?
들려요, 들려요. 네네.
예, 갑자기 <laughs> 조용히 하고 있어서 예, 안 들린 줄 알았어요.
아, 네.
예, 아, 그러면 이, 이, 시작을 하겠습니다.
네네.
나승엽 선수, 어, 오늘 시작부터 중요한 안타를 만들어냈는데 사실은 어, 삼성전에 홈런을 때린 이후에 지금 페이스가 떨어졌다가 이번 시리즈에 살아나고 있어요.
네네.
어떻습니까?
네, 맞습니다. 홈런을, 홈런이 나왔었는데, 그 이후로 조금 타격 페이스가 좀 많이 떨어졌었는데, 또 이제 다시 연습으로 복귀하면서 연습 때 더 치니까 또 다시 올라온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저는 이제 나승엽 선수하고 지난해부터 이제 대표팀을 같이 하면서 좀 연이 좀 생겼잖아요.
네네.
근데 지난해 어떤 그런 모습이나 또 퓨처스 때 상무 때의 모습이나 어, 어떤 타격할 때의 모습은 조금 더 이렇게 우측으로 좀 당기는 듯한 모습을 저희들은 지켜봤었는데, 저는 어, 최근 들어서 나승엽 선수가 타석에서 임하는 모습 때 그런 모습들이 좀 센터 중심에서 좌측으로 좀 가는 어떤 그런 모습이었거든요.
네네. 네네.
좀 그런 부분들을 의식을 하고 좀 타격을 하고 있나요?
네네. 의식하고 타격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저는 어떤 굉장히 인상 깊었던 게 첫 타석에 투스트라이크 노볼에서 빠른, 아, 빠른 볼이 들어왔을 때 짧은 스윙으로 좌측에 안타를 만들어내는 것도 굉장히 좋았지만 마지막에 투스트라이크 원볼, 아, 마지막 이 타점 올리는 과정에서 투스트라이크 원볼에서, 어, 포크볼에 안 속고 투스트라이크 투볼에 또 포-, 포크볼에 안 속고 그 다음에 본인이 잘 칠 수 있는 슬라이더를 받아치면서 이 타점을 만들어냈거든요.
네. 네네. 네. 네네.
이제 이 부분이 이제 나승엽이 올 시즌 발전한 부분이다라고 저희들이 말씀을 드렸는데 어떻습니까?
네. 네, 그 포크볼 두 개 참아낸 거는 그 전에 제가 한번 속았었는데 그 궤적을 잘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음, 음, 음. 그러니까 미리 어떤 그 계산하고 투수에 따라서 또 타석에서의 어떤 그런 변화를 주는 그런 부분들이 본인이 생각했을 때도 뭐 그러니까 지난해 상무 때보다 조금 더 발전을 했다 이렇게 볼 수 있을까요?
네, 그런 것 같습니다.
음,
음, 거기다가 이제 드디어 나승엽 선수가 이제 홈런포까지 터지기 시작했습니다. 전반기 단 한 개였는데 후반기 벌써 세 개를 때려내고 있습니다. 홈런포에 대한 욕심도 있습니까?
아, 홈런에 대한 욕심은 아직 없고요. 네, 지금 타격 메커니즘이랑 방향성만 잘 설정하고 들어가, 들어가고 있습니다.
음. 그리고 이제, 아, 사실은 이제 일루라는 포지션이 완전한 자기 자리는 아니었잖아요. 조금 이제 여러 가지로 포지션을 이렇게 옮기다, 옮기면서 여러 가지 시행착오도 있었는데 완전히 이제 제대를 한 이후에 이제 완전하게 이제 롯데자이언츠 일루수로 이제 자리를 잡았는데 이제는 수비에 대한 부분에 대한 생각은 좀 어떻을까요?
어, 수비할 때 더 신경 쓰고 집중을 많이 하고 있고요.
음.
그 연습할 때도 이제 시합처럼 실수하면 안 되니까 더 수비할 때 집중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 지금 이제 고승민 선수한테도 똑같은 질문을 했는데 나승엽 선수한테도 질문을 해볼게요. 김민호 선수하고 어떤 얘기를 가장 많이 하나요? <laughs> 아, 기-, 김민호 코치하고 어떤 얘기를 가장 많이 하나요?
김민호 코치. 예.
어, 김민호 코치님께서는 항상 잡고 생각하라고 하십니다.
아, 그렇게 진지한 얘기를 안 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김민호 코치 스타일로 봤을 때 <laughs> 장난 많이 치지 않나요?
잡고 다음 플레이를 하라고. 네, 장난도 많이 치시는데요.
<laughs> 어,
네.
네. <laughs>
네. 어, 나승엽 선수가 어찌됐든 간에 빨리 이제 군에 갔잖아요.
네.
상무에 가서 어, 이 년을 하고 이제 돌아와서 올 시즌에 정말 좋은 활약인데 상무에서 어, 어떤 부분에 치중을 했고 상무가 상무에 있을 때 어떤 게 좀 많이 올라왔다고 생각하십니까?
어,
뭐 보탬이 됐을 것 같거든요.
상무에 있을 때 매 경기 시합을 나가면서요. 이제 저도 체력 떨어지는 걸 느끼고 이제 안, 마, 안 맞을 때가 분명히 오는데, 근데 상무에서 그런 것들을 더 많이 배우고요.
음.
또 이제 복귀해서 그런 것 같은데요.
<laughs> 오늘 저기 뭐야 인터뷰하기 전에 게임을 너무 힘을 많이 쓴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요.
네.
나승엽 선수 어찌됐든 간에 지금 이제 롯데가 오 연패를 탈출하면서 나승엽 선수도 안 좋았을 때 좋았을 때 어, 그걸 같이 하는 가장 친한 또 선수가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리고 팬들이 있습니다.
네.
또 감독님이 있습니다. 그분들에게 고마움을 표현할 수 있는 시간을 드리겠습니다.
어, 항상 이렇게 많이 응원, 야구장 찾아와 주시고요. 너무 감사드립니다. 또 저희도 이제 열심히 최선을, 최선을 다하는 모습을 보여드릴 테니까 지금처럼 응원해 주시면 너무 감사할 것 같습니다.
다치지 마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알겠습니다. 응원,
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응원하겠습니다.
네.